안녕하세요. 안티프래질입니다. 이번 시간에 모든 클래스의 문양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미 소리분에서 많은 경험을 통해 어떤 문양을 사용하셔야 하는지 파악하셨겠지만 만약 아직까지 경험하지 못한 클래스가 있을 경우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각 클래스별 사용하는 문양에 대한 부연 설명은 따로 하지 않을 예정이니 영상 보시면서 해당 클래스와 특성에 필요한 문양과 상황에 따라 적용해야 하는 문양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시죠.
앞서 보신 클래스와 특성별 문양을 잘 확인하셨길 바라며 이제 리븐 출시일까지 약 2주 정도 남았네요. 남은 기간 동안 즐거운 와우 생활 되시기 바랍니다.